안녕하세요, 예린입니다. 오늘 할 탈출맵은요, 겨울의 어느 날 스토리 탈출맵이라고 하네요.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겨울의 어느 날 스토리 탈출맵 제작자 위드. 나무 목재만 캘 수 있어. 상자는 꼭꼭 확인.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해주세요. 스폰 장소. 표지판 읽고 가기. 2000 땡땡년 땡월 땡일. 내 인생을 바꾼 바로 그날. 나는 수능을 보고 나서 20세가 되었다. 그날은 나의 생일. 가족들의 축하를 받고 케이크에 촛불을 끄려는 순간 쾅! 하는 어마어마하게 큰 소리가 났다. 밖으로 나가보니 마을은 쑥대밭이 되어 있었고, 아니, 마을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이것만으로 끝이 아니었다. 돌연변이 괴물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었다. 나는 생존자를 찾기 위해 학교를 향했다. 나는 갈라진 곳을 메꾸고 학교로 가기로 했다. 잠깐만요. 저게 이게 있는데. 됐다. 먹었다. 목재만 부시라 했으니까 자, 목재, 나무를 부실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를 다 캐고 저기로 건너가면 되는 거겠죠? 아이고. 얘를 만들게요. 오랄랄라. 오케이. 자작나무, 뭐지 이건? 돌연변이 괴물. 얘가 좀비예요. 어이자. 올 하나 아낌. 여기서 떨어지면 망함. 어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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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자. 자, 여기가 학교인가봐요. 그날 학교에 간 것은 내 인생 최대의 실수. 아, 내가 옷을 여기다 두고 갔네. 추우니까 입어. <laughs> 내 차례다. 뭐 따지면 내 건 아니지만. 스토리 진행을 위해 학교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해 부탁드립니다. 뭐야 이 생물들은.
그거 시켰지. 어.
저기 들리세요? 들리시나요? 하니? 하니니? 나란다 선생님이야. 무사해서 다행이야. 선생님, 갑자기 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선생님? 당장 가, 빨리. 지금 당장! 너도 조만간 이렇게 되고 말 거야. 네? 저는 싫어요. 선생님 되돌릴 방법 없나요? 있지만 너무 위험해. 그냥 두는 게 좋아. 포기하지 않을래요, 선생님. 알려주세요.
남자가 별로 몰라주면은
선생님은 돌연변이 생물이 되어버렸다.
정말 큰일 날 것 같은 거예요.
표지판 읽고 나가기. 좀비가 된 선생님. 아래에 촛불이 있는 나무 목재를 캐세요.
머리! 머리!
아, 여기. 여기 캐라고? 어머, 깜짝아.
한 바퀴 다시 돌아봐.
캤는데. 어쩌라고.
와, 예쁘다. 잘 어울리네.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요? 이 캐면 여기 막 내려오는 거 아니야?
이거 무거운 떨어져.
<gasps> 대박이네. 근데 이거는 지금 꽤나 노가다인 것 같아. 이거를 부시고 갈게요.
일단은 컨셉을 또 알아보자.
나도 조만간 그렇게 된다는 게 무슨 뜻일까? 너무 당황해서 못 물어보고 와버렸네. 그건 그렇고 어떡한담?
너 음악
버섯소 마을에. 아니, 그보다 동화 속 이야기 아니었나?
여기 앉아, 여기.
응?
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짧은 치마 입고 오는 거야?
뭔가 있을 테야. 이것도 그건데 여기 있다.
그건 짧은
찾았다. 엘렌의 모험. 분명 이 책에 버섯소 마을이 나왔어. 어? 이런 페이지가 있었던가? 엘렌은 버섯소 마을의 제물이 될 여자아이를 찾는다. 설마 이게 다? 의미를 모르겠는데 말이야. 애초에 거기 어떻게 가냐고.
처음 신경
일단 이곳을 수색해볼까?
엄지요, 엄지.
수색해볼까? 수색할 만한 곳은 여기밖에 없거든요. 어라? 이건? 어라? 이건 버섯소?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건가? 이걸 어디에다가 쓰라는 거야? 딱히 쓸 일, 아, 이거 부셔야 될 것 같네요.
이 사람들
이걸 어디다 쓰라는 거야? 딱히 쓸 일은 없겠지만 그냥 가져가야겠다. 그러고 보니 여기 학교 사육장이잖아. 많은 동물이 있었는데 어디로 간 걸까? 아, 맞아. 내가 생물학생위원회여서 항상 이곳에 오긴 했는데 여기에 내가 좋아하는 장소로 가는 길을 파두었지? 서두르자. 엄마 아빠가 가면일지도 몰라.
그러면 막 뭐 떨어뜨려가지고
예, 확실히 이야기에서 엄청 긴 레일을 따라가야 버섯소 마을이 나왔지?
아니 난
그 마을에 동물들에 대한 힌트가 나올 거야. 그런데 제물이라는 거 말이야. 무슨 일이 있을 때 바치는 거지. 그 마을은 지금 버섯사 마을이 위기. 그래서 이런 재앙을 내리고 제물을 찾는 건가? 일단은 가보자. 버섯사 마을의 이야기에 의하면 긴 레일 너머에 있다 들었어.
아침이라서 머리가 잘 돌아가요. 뭐가 좋은 거야? 아, 너무 싫어. 엄마가 먹으라고. 엄마가 먹으라고. 너무 좋은 거 다 있는 거야.
아, 여기가 버섯사 마을이네. 문이 잠겨있어. 이대로만 나갈 수 없어. 나갈 방법을 찾아보자.
엄마가
여기 물이 뭔가 있을 것 같군요. 아, 역시나.
먹는 날인데
곡괭이가 있었네요.
되는데
이때 만든 건 레일이 지금,
준비를 했어.
그걸 안 한 걸 봐서는 100% 0.12. 그때 말한 것 같아. 왜 여기 대량의 혈흔이? 이게 혈흔이야? 이건 동물의 털이야. 가죽이다. 보지 않는 게 좋겠어. 으, 더러워. 방금 그건 우리 부의 동물들이야. 버섯소 마을에 가서 해결해볼래. 도망가지 않을 거야.
너 원래 잘 돌아가지. 너 자신이 있구나. 너 많이 했구나. 너 떨어뜨리려고 그러지. 그러다가 너 콩 떨어뜨리려고 그러나? 나 100점 맞아 그러다가.
이제 시작이다. 우와, 렉이 걸렸네요. 여기 렉이 걸려. 다 죽여야겠어. 렉이 너무 걸려 지금. 렉 걸리니까 다 죽일게요. 일단 눈에 보이는 소들은 다 죽일 거야. 으아! 소가 엄청나게 많네. 여기 소가 왜 이렇게 많아? 렉이 너무 걸린다 진짜. 이 정도면 됐겠지? 아니야, 더 죽일래. 그냥 먼저 죽이고 싶어. 안 죽여도 상관없는데 이제 렉이 많이 안 걸려서 너무 죽이고 싶다. 헤헤 헤헤. 나 사이코 같아. 얘네가 다 한 번씩 맞아가지고 그런 걸 거야 아마. 아, 얘는 왜 이렇게 많이 더 어디 갔냐? 응.
올라가자. 어이짜. What? 됐다. 여기다. 아래로 읽으세요. 드디어 이곳까지 왔군요. 네, 맞습니다. 역시 네가 날 이곳으로 부른 거야? 네, 맞습니다. 저는 버섯 나라의 여왕 시쿠오예요. 시쿠오? 이름이야? 이름 따윈 없어요. 저희에게 주어진 건 종족과 숫자뿐. 시간이 없어요. 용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나라를 지키는 용사가 돼주세요. 용사? 전에 용사는 어디 갔는데? 재산을 훔치고 종족들을 죽이고 달아났습니다. 저희를 구해주시면 바이러스를 없애고 세상의 평화를 약속합니다. 그렇다면요. 어떻게 하면 돼? 이 탑의 최상층에 올라가시면 됩니다. 모든 건 그때 알 수 있어요. 응, 그러면 도와줄게. 감사합니다. 용사여, 행운을 빌어요. 아이고, 용사가 된다는 얘기는 안 했어. 안 돼도 좋으니까 부탁합니다. 네, 이렇다고 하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죠? 아! 잠깐만. 네, 바로 가죠. 지금 몇 시지? 11시. 2, 3, 해, 야, 야, 야. 맞다. 여기 점프맵인 것 같죠? 무엇? 뭐다. 어이짜. 잠깐, 점프맵을 늘었다고요? 아, 아이코. 어이짜. 오늘 아침에 점프맵을 공부했지. 유호호. 오늘 한 번에 깹니다. 헤이, 깼. 응? 아, 아무것도 없잖아, 진짜. 응? 벼 3개로는 무엇을 만들 수 있는가? 힌트. 포르투 같아서 전해졌으며 원래 이름은 파오. 빨리 말해보세요. 케이크, 빵, 우유. 빵이겠죠? 잠시만요.
됐다, 왔다. 인가? 나는 최상층에 도착했다. 그러자 이 세상의 바이러스와 엘렌의 모험책은 사라졌다. 이 탑도. 사람들은 그 일을 기억하지 못했다. 하지만 나는 언제까지나 기억할 수 있다. 나는 잠시 동안 용사였으니까. 그날을 기억하면 엔드. 안녕하세요, 위드입니다. 세 달에 걸쳐 만든 탈출맵이 드디어 완성됐네요. 와, 짝짝짝. 랄까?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나요? 내용은 없지만 용량과 시간을 잡아먹은 건 아니겠죠? 실제로 3달 동안 저는 모란 건강. <laughs> 잘 플레이 하시라 좋겠어요. 그러면 후속작으로 봬요. 라고 하셨네요. 네, 재미있게 보셨나요? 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안녕. 안녕.